지나가야 되는 거야? 길이 없습니다. 여기도 못 내려가고 여기도 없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쌈마이라고 적혀 있어. 근데 이 길이 그런 길이다. 와, 이거 머리 부딪히겠는데? 이렇게 이 표지도 이렇게 작게 해놨냐. 근데 어쨌든 재밌습니다. 하나도 못 봤대. 짠. 수영장 괜찮은데? 근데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아서 오히려 밤낮은 추워서 이 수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수영이 나옵니다. 야, 그리고 풍경은 이렇습니다. 아, 일정을 이 사파 시내로 들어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 날씨 좋을 때 빨리 사파 시내 전경을 구경할 수 있다는 함롱산 시내에서 그 입구가 있습니다. 함롱산으로 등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트레킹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좀 힘든데 함롱산 한번 들렀다가 보겠습니다. How much is it? 70,000. 얼마야? 3,500원 정도 입장료. 아, 입장료가 꽤 비싸네, 여기도. 입장료가 꽤 비싼데 어쨌든 <clears throat> 갔다 왔다 왕복에 아까 1시간 걸린다 그랬죠? 1시간 걸리니까 뭐 올라가는 거 한 40분, 내려가는 거 한 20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 벌써부터 녹음이 완전 짙네. 여기 괜찮네. 야, 이렇게 완전 그늘입니다. 근데 올라가면 사파 시내가 한눈에 보인다 그랬으니까 오늘같이 지금 여기 밑에는 안개가 하나도 없거든? 아까 저기 해발 2000m 올라갔을 때는 안개가 많은데 여기 내려와 보니까 안개가 하나도 없어서 오늘 마지막 트레킹을 이 함롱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자.
아, 여기 예쁘네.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연못도 있고, 산이 아기자기하게 엄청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네. 산이 우리나라 산 같지 않게 약간 공원 느낌으로 해놨네. 이런 용도 있고 <clears throat> 꽃도 뭐 군데군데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10분 정도 올라왔는데, 아, 여기 일단 합격입니다. 여기도 시내에서 가깝게 뭐 1시간, 1시간 반 정도 트레킹 할 거면 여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트레킹 코스가 많네. 트레킹이 아니고 그냥 산책 정도인데 어쨌든 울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여기 뭐, 야, 좋다 여기. 아, 여기도 다양한 산책로가 있는 것 같아. 꼭 길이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하게 올라가면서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런 전경이 나옵니다. 여기도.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사람들 없는 길로 올라왔더니만 이렇게 막힌 길이 있네. 길이 있나 여기? 어? 뭐지? 뭐야? 아씨, 가보자 일단. 사람들이 없는 길로 내가 들어왔는데 뭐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뭐 이런 약간 동굴 같은, 여기 지나갈 수 있는 거야? 씨. 역시 정상 가는 길이 맞겠지? 정상 가는 길 뭐 안내 표지판이 전혀 없어. 그냥 일단 가보는 겁니다. 이 정상 가는 길이 맞나? 아까 그 많던 사람들 다 어디 갔지? 내가 잠깐 샛길로 빠졌다가 뭐 길 따라왔는데 사람이 다 없어졌어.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보면 뭐 길이 나오겠지. 아, 이런 절벽 사이를 뚫고 지나가는 그 재미도 있네. 여기 짧은 코스 뭐 30분, 1시간 코스라 그랬는데 어쨌든 재미. Excuse me? Where is top? Top, 아, this way. 아, thank you. 아, 이쪽 길이 맞습니다. 아, 이게 저번에 아까 쌈마이라 그랬는데 쌈마이 이게 정상인가 보네. 쌈마이. 표지가 나네. 쌈마이 정상이란 표지입니다. 아, 길을 발견했어. 여기 길이 분명히 막혔거든? 길이 없습니다. 여기도 못 내려가고 여기도 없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쌈마이라고 적혀있어. 근데 이 길이 그런 길이다. 와, 이거 머리 부딪히겠는데? 이렇게 이 표지도 이렇게 작게 해놨냐. 근데 어쨌든 재밌습니다. 들어가 볼게. 이야, 이거 뭐야. 어이씨. 이런 동굴 속으로. 하라고 길 꼭 한번 오면 무조건 여기도 무조건 와봐야 되겠다. 쌈마이 여기 있네. 쌈마이 표지판 여기 있는데, 아, 이쪽으로는 있는데 이쪽으로 가고 일단 정상부터. 재밌네, 함롱산. 함롱산 괜찮은데? 이 동굴 통과하는 재미가 있는데. 아, 여기 정상인가? 여기 정상인 것 같다. 근데 정상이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단 이 밑에, 오, 여기도 전경. 야, 요런 전경입니다. 일단 저 사람들 없을 때 정상 올라가고 일단 여기 사진 한번 찍고 와야 돼.
하나도 못 봤대. 아, here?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하는 길이 아까 이쪽이었나? 어쨌든 풍경 좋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오늘 여기 정상 와봤는데 오길 잘했다. 보이는 날씨가 있을 때 빨리빨리 사파는 무조건 빨리빨리 가보는 걸 추천합니다. 이 다 two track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오는 길, 내려가는 길 각각 다른 길로 구성해놔서 올라가면서 보는 풍경 그리고 내려가면서 보는 풍경 각각의 어떤 재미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은 이런 거를 조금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 사파는. 아이고, 오토바이 아침 한 9시 정도에 빌려서 하루 종일 타고 뭐 트레킹 이것저것 하고 보니까 지금 벌써 5시입니다. 호텔을 옮겨야 돼서 약간 시골에 있는, 지금 도심에서 2박 했고 약간 시골에 있는 호텔로 옮겨서 저녁 먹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세 번째 방에 입실했습니다. 여기는 시내에서 내 오토바이 타고 한 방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조금 비싸게 줬어. 주말도 포함됐고 약간 여기 앞에 풍경이 좋아서 1박에 한 33,000원 정도. 근데 조식이 포함 안 돼 있다 그러네. 나 조식 포함돼 있는 줄 알았는데. 침실은 이렇고, 그 다음에 화장실은 훨씬 깨끗합니다. 화장실 이렇고, 근데 여기 대박인 건 일단 나가면 짜라자 이런 view가 있습니다. 논view. 지금 안개가 조금 껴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앞에 바로 방문에서도 여기 바로 보이는데, 야, 여기 풍경이 이렇다.
바로 이런 풍경이 나옵니다. 저기 계단식 논하고. 그 다음에 내가 수영은 안 하겠지만 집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이런 수영장이 있어. 짜자자자잔. 수영장 괜찮은데? 근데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아서 오히려 밤낮은 추워서 이 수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나옵니다. 자, 그리고 풍경은 이렇습니다. 야, 이게 주말에 1박에 한 33,000원 정도 준 것 같은데 평일에는 한 28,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조식이 포함 안 돼 있어서 조식을 포함하면 얼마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이런 view가 나오고 저기 뒤에 산도 이렇게 나오고 이 건물은 총 3층입니다. 이렇게 언덕바지에 있는 총 3층 건물. 이 호텔 괜찮습니다. 근데 시내에서 약 20, 30분 와야 된다는 거. 나는 오토바이 타고 왔지만 아무튼 잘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이 호텔에서 같이 어떤 식당을 겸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이 호텔은 식당을 운영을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씻고 나왔는데 비가 또 너무 천둥번개 치면서 비가 또 너무 와서 걸어서 저기 앞에 보이는 불빛 있는데 저기가 마을인데 저기까지 걸어가서 한 20분 정도 걸어야 되는데 걸어서 빨리 식사만 하고 들어와서 좀 쉴까 생각 중이야. 그래서 이게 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여기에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저 마을에까지 내려갈 때 저기가 되게 비포장 도로가 많아서 그냥 천천히 우산 빌려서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5분 정도 걸었는데 마을 입구 도착한 것 같습니다. 거의 밤인데 이렇게 오토바이가 다녀. 마을 입구라서 그런가? 엄청나게 오토바이가 다니네. 계단식 논. 여기 펼쳐진 데가 계단식 논이고 저기 마을이 계속 있습니다. 어쨌든 아씨, 진짜 이제 마을 입구. 아, 여기가 식당이 있네. 식당이 있는데 여기 숙박도 같이 하는 데인 것 같네. 이 다리도 흔들려. 이 모든 다리가, 베트남 모든 다리는 흔들려. 여기 보수공사도 막 하고 있어요, 여기. 아, 완전 불안합니다. 어쨌든 여기가 타반마을 식당 가서 여기서 밥 먹어야 되겠다. 가까운데.
전반적으로 비쌉니다. 여기는 기본이 10,000원 넘어가네. 반해서 어쨌든 가격은 볶음밥은 한 4,500원, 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치킨이 먹고 싶어서 치킨 반마리 시켰는데 치킨 반마리가 한 15,000원 정도 합니다. 치킨 반마리 진저라고 돼 있는데 약간 인삼 들어간 치킨 같은데 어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이 풀풀 나는데 약간 찜닭 같은 그런 스타일의 닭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한 반마리란데 양은 되게 많은 것 같네. 진저치킨 먹고 있는데 엄청 질깁니다. 이게 토종닭이라서 그런지 트레킹하다가 엄청나게 본 그런 어떤 길거리 돌아다니는 그런 닭인 것 같은데 엄청 질겨서 그냥 밥을 하나 두길래 밥하고 같이 한 요거 한 3분의 1 정도는 남겼습니다. 못 먹겠네. 너무 질기고 또 일단 생긴 게 별로 먹기 싫게 생겨가지고 요 정도만 먹겠습니다. 저녁을 다 먹고 돌아가는 길인데 이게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기 불빛 산마다 이렇게 불빛이 있어서 되게 예쁩니다. 예쁜데 카메라에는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식사는 저기 찜닭 같은 거 시켰는데 베트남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없었고 또 돈만 너무 또 비싼 것 같고 그래서 살짝 후회 중입니다. 그 식당 바로 옆에 마트가 있어서 거기서 맥주 2병하고 과자 하나 하고 담배 하나 샀는데 총 해서 4,500원. 진짜 싸긴 쌉니다. 우리나라 담배 한 갑에 4,500원인데 여기는 뭐. 아무튼 이제 호텔 들어가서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내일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